오늘은 인천환경공단과 연수구 육아종합지원센터가 함께 마련한 찾아가는 환경교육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찾아가는 환경교육은 어린이집 등 유아기관을 직접 방문해 아이들의 발달 특성에 꼭 맞춘 맞춤형 환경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시민환경교육 종합운영계획에 따라 추진되는 찾아가는 환경교육은 인천환경공단과 전문 시민환경해설사가 준비한 교육입니다. 시민환경해설사가 어린이집을 방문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놀이와 체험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했는데요. 환경교육의 주제는 분리배출로 색색의 바구니와 다양한 재활용 교구를 활용해 아이들이 직접 쓰레기를 분리하는 활동이 이뤄졌습니다. 현장에서는 아이들이 놀이처럼 자연스럽게 분리배출의 의미와 방법을 익혔고 서로 협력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이들은 환경 감수성과 실천력을 키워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먼저 환경 기초시설이라는 개념을 아이들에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는 거를 알리는 일이에요. 그 다음에 물은 또 하수는 어떻게 처리하고 왜 깨끗하게 해서 보내야 되는지, 분리수거를 잘하면 왜 지구가 안 아픈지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저희가 연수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지원하는 그린미래라는 프로그램에 삼 년째 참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기존에 이제 선생님들도 환경교육에 관심이 많으셔서 꾸준히 지원을 해왔었고, 그걸로 연계된 기간으로 이제 오늘 환경교육을 지원을 받게 되었어요. 근데 어, 선생님들께서도 미리 와서 준비도 해주시면서 아이들이랑 친화력 있게 대화도 해주시고, 준비해주신 영상 제작물이나 아니면 교구에도 아이들 흥미가 높아서 어, 사십 분이 되는 이 교육 시간에 아이들이 어, 즐겁게 좀 참여를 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환경은 결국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소중한 터전입니다. 인천환경공단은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힘을 모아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환경교육을 꾸준히 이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미래 세대가 자연스럽게 환경을 아끼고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주인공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저는 진행자 정성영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